클레이튼 커쇼가 옵트아웃 결정을 약 이틀 뒤로 미뤘습니다. 다저스는 1일 오후 1시에서 3일 오전 5시로 마감 시한을 연기했다고 밝혔습니다. 마감 연기 소식에 미국의 기자들은 커쇼의 잔류를 확실시하는 분위기입니다. 제프 파산 기자는 옵트아웃 결정을 3일로 미뤘다는 건 커쇼의 잔류 의지가 확실해졌다는 의미다. 다저스 역시 커쇼를 원한다. 남은 2년은 연장 계약 같은 것이라고 상황을 설명했는데요. 켄 거닉 기자는 메이저리그 선수 노조가 새로 발표한 FA 명단에 커쇼의 이름이 없다. 동부 시간 자정까지 결정해야 한다. 한 가지 가능성은 다저스와 커쇼가 남은 2년 계약을 개정하는 것이라고 의견을 밝혔고, 빌 샤이킨 기자는 앤드류 프리드먼 사장은 월드시리즈가 끝난 뒤 커쇼가 팀에 남겠다는 뜻을 전했다고 밝혔습니다. 커쇼는 2014년 시즌을 앞두고 다저스와 7년 2억 1,500만 달러 초대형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여기에 2018년 시즌 뒤 옵트아웃 권리가 포함됐는데요. 과연 다저스의 특급 에이스 커쇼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팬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.